좌파의 그 친일 프레임 치기, 이게 갑자기 조금 전에 그 말씀드린 대로 이재명이 이 독도 지옥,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독도 지우기를 한다. 특별대책반을 TF를 만들어라. 이런 식으로 병상에서 지시를 합니다. 독도 지우기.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은 최근에 이 서울 지하철역에 전시가 됐던 이 독도 조형물 이렇게 이 테이블을 놓고 그 위에 이렇게 모형을 만들어 놓은 거 있죠. 그게 몇 개 치워졌다. 통행에 불편하고 또 어떤 건 너무 낡아서 새로 교체하기 위해서 치웠다는 겁니다. 그리고 전쟁기념관에 또 있던 것이 치워졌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독도 지우기를 한다. 그리고 박찬대는 나중에 일본에 팔아넘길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것뿐이 아닙니다. 지금 저번에 이 독립기념관장 김형석 독립기념관장에게도 일제시대 때 우리가 어느 나라 국민이냐, 그러니까 그 나라가 없었으니까 일본 국적 뭐 이 이야기를 가지고 막 몰아쳤죠. 어제 김문수 환경노동부 장관 후보자 거기서도 또 그때 우리가 국적이 어디냐, 그 일본 국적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김문수. 좀 말을 좀 돌려서 하면 될 텐데 김문수 후보자 스타일이 그런 게 아니죠. 가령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야기하면 됩니다. 그래서 피해 나가려면은 뻔한 의도를 가지고 하니까 피해 나가려면은 그때 우리는 국적이 없었다. 일본의 국적을 빼앗아 가버렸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는데 형식 논리상으로 보면은 그냥 한국이 없으니까 그때 가령 예를 들어서 뭐 손기정 선수도 일장기 달고 베를린 올림픽에 출전할 때 여권 같은 게 전부 다 뭐 일본 거였죠. 자, 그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걸 굳이 이 국적이 일본이었다는 말을 막 가장해서 막 그렇게 몰아붙여가지고 친일 프레임을 갖다 붙이고 있습니다. 그뿐이 아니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심지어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 참 어처구니 없는 <laughs> 친일 프레임을 하나 들고 나왔는데, 민주당의 강덕구 의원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강덕구. 저도 이번에 처음 봐서 찾아보니까 뭐 도의원하고 했던 사람이던데 보좌관하고. 지금 최근에 정부가 10월 1일 국군의 날을 공휴일로 만드는 방안을 검토를 하고 있죠. 징검다리를 하면 굉장히 오랫동안 징검다리 월차를 내면은 쉴 수가 있어서 소비 진작도 되고 해서. 그런데 강덕구라는 사람이 아니 10월 1일은 조선 총독부 설립일이다. 그것 때문에 지금 그날을 뭐 공휴일로 하려고 하는 것 아닌가.
이게 수준이 의심이 됩니다. 의식 상태가, 의식 수준이. 우리 10월 1일 국군의 날은 6.25 때 38선을 돌파한 날이 9월, 10월 1일이라서 그때부터 아주 오래됐죠. 국군의 날 지정한 걸. 그런데 어디서 찾아가지고 조선총독부 설립일 이거 가지고 친일 아니냐 이렇게 참 웃음도 안 나오는 상황인데, 이렇게 친일 프레임을 갖다가 지금 이야기하는 이유는 지금 후쿠시마 그 오염 처리수 문제, 거기서 이재명이 앞장서서 전국의 바닷가 도시를 돌아다니면서 앞으로 김밥도 못 먹는다, 쎄숨 덩어리 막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혹세무민을 했죠. 그런데 1년이 지나도 지금 일본에서 뭐 우리나라에는 뭐 민주당이 지금 그런 가짜 또 그 선전을 하고 있죠. 뭐 그 해류를 따라서 태평양을 한 바퀴 돌고 오면 4, 5년 걸린다. 그전에는 자기들이 뭐 7개월 만에 온다 막 이야기했다가 이제 그 말을 쑥 집어넣고 그때 4, 5년 걸린다는 말도 못 믿겠다 했는데 지금은 4, 5년 걸린다. 아직 1년밖에 안 지났잖아. 이거 완전히 혹세무민입니다. 일본은 일본 동쪽에 후쿠시마 앞바다에 그대로 버렸죠. 그대로 방류를 했죠. 그런데 아직 일본에서 무슨 사고 났다는 이야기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검출됐다는 이야기가 제대로 없죠. 그런데 우리나라에 아직 들어오지 않았다. 그 오염된 물이 뭐 이렇게 하면서 혹세무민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어쨌든 거기에 대해서 지금 엄청난 역풍을 맞고 있습니다. 이재명이. 그러니까 다른 걸 갖다 끌어들여 가지고 또 친일 프레임을 만드는, 자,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